오늘은 전기차 충전에 관한 여러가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가 보급된 이후 여러가지 문제가 제기되고 있죠. 급발진과 충전의 불편함도 문제지만 그중 단연 최고의 단점으로 꼽히는 것은 역시 화재의 위험입니다. 작년에도 이렇게 지하주차장에서 충전 중인 전기차 세대가 불타는 등 사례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환경부에서 협의체를 만들고 화재의 원인을 파악해보니 지난 사 년간 발생한 주차장 내 전기차 화재 마흔여섯 건 중 무려 마흔 건에서 공통점이 발견됐는데요. 공통점은 충전을 마친 뒤에도 충전선을 꽂아두었던 전기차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마흔 건 모두 완속 충전기였는데 대부분 충전이 종료되고 한두 시간 내에 충전기와 통신이 두절됐고 그와 동시에 화재가 발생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좀 더 들여다보면 전기 공급이 끝난 후 수백 개의 배터리 셀 공간에 전류를 나눠 담는 밸런싱 중 특정 셀이 과충전되어 화재가 발생했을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충전기를 통해 차량 배터리의 잔량이나 완충 여부를 파악할 수 있다면 해결할 수 있는 문제지만 현재 이런 기능은 급속 충전기에만 있고 전체 충전기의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완속 충전기에는 없기 때문에 환경부는 이런 기능을 탑재한 완속 충전기를 팔백억 원을 투입해 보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보급되어 있는 완속 충전기는 여전히 위험 요소가 있기 때문에 차주분들께서는 차량 내의 충전 설정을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낮추시는 게 좋겠습니다. 유독 전기차 사업은 문제가 생겼을 때 자본을 투입해서 빠르게 해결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는데요. 그 이유는 역시 전기차 시장이 돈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전기차 충전 시장 규모는 십 년 안에 약 백육십조 원에 달할 것으로 알려지며 엄청난 미래 먹거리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전기차 하면 떠오르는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도 이런 이유 때문에 자사 기술까지 경쟁사와 공유해가며 테슬라 전용 충전기인 슈퍼차저 방식에 타회사를 합류시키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을 대표하는 자동차 제조사인 지엠과 포드에 이어 테슬라의 경쟁 상대로 꼽혔던 신생 전기차 업체 리비안까지 슈퍼차저 방식을 채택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이로써 테슬라는 세계 최고의 전기차 시장인 북미 시장의 충전기 생태계를 사실상 장악하게 됐습니다. 테슬라의 이런 행보에는 또 다른 결정적인 노림수가 있는데요. 이것 때문에 한국의 현대 기아차는 슈퍼차저 방식에 합류하는 것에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는 것이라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여기서 잠깐 제가 분위기를 전환할 겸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깜짝 선물 오늘도 드릴 건데요. 그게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게 있죠. 이 뉴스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가 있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전기차 보급률을 높이기 위해서 정부의 지원 정책, 그리고 충전소 인프라 확대, 이런 전기차와 관련된 뉴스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들을 보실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는 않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십삼 년도에 구독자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남들처럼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반드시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마 이런 썸네일의 뉴스를 이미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렇게 뜨거운 이슈가 나왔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뭘까? 초전도체가 돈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재빠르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가 생기면 이슈가 생긴 쪽으로 돈이 당연히 흘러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돈이 되는 사회적 이슈와 뉴스를 챙겨보고 이걸 어떻게 돈으로 만드는지까지 생각을 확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경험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부자들이 하는 사고방식들, 이걸 어떻게 돈으로 연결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당연히 무료고요. 지난번에도 모든 구독자분들께 초전도체 대장주 가능성이 가장 높은 딱 한 종목을 골라서 추천을 드렸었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가격대에서 사야 되는지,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지, 그리고 어떤 사회적 이슈로 돈이 될 수밖에 없는지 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이 주식이 어떻게 됐냐? 제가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주가가 세 배가 넘는 삼백삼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이슈를 빨리빨리 캐치하실수록 저점에서 가장 싼 가격에 남들보다 빠르게 돈을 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주가 됐건 두 주가 됐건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이슈로 수익을 내는 경험을 해보셔라. 백날 첫날 쳐다보는 것보다 이걸 직접 내 거로 만들어내는 경험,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렸죠. 어찌됐건 이때 당시에 참여하셔서 수익 내신 이천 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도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신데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고요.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전기차인데 뉴스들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정부에서 보조금을 지원하고 정책을 만들고 충전소 인프라 구축까지 약속을 한다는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아, 그렇구나. 그런가 보구나. 이게 아니라 환경 문제로 전 세계에서 전기차를 타게 될 것이고 정부에서 미래 먹거리로 전기차 산업을 밀어주고 있으니까 전기차 관련주들의 수요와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 이게 돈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십삼 년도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듯이 나도 이번에는 전기차 관련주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번호 공개해놨죠. 이건 제 개인 연락처니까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공일공 이이칠오 칠이구공 번으로 전기, 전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 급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전기차 관련주 딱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직접 매수해서 수익을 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근데 저는 주식을 해본 적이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받아가셔서 주변 지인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시는 거고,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께 엄마 아버지가 돈은 못 줘도 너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하시면서 알려드려도 굉장히 좋겠죠. 요즘 이렇게 사회적으로 큰 이슈들을 알고 또 이와 관련돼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는 아주 지혜로운 부모님의 면모를 보여줄 수가 있으니까요. 가족 간의 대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건 덤이겠죠. 어찌됐건 무료니까요. 이번에도 꼭 받아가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또 다른 이유는 바로 빅데이터 확보입니다. 전기차 충전기는 기름 주유처럼 단순 주유만 하는 게 아니라 충전과 동시에 차량의 여러 가지 정보를 확보할 수 있는데요. 경쟁사에서 테슬라의 슈퍼차저 방식에 합류하면 그만큼 많은 경쟁사 차량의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테슬라에서 미리 승부수를 던졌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이 때문에 테슬라보다 빠른 초고속 충전기를 자체 운영하는 현대, 기아차의 고민이 더욱 깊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가장 좋은 건 지금처럼 빠르면서 보다 안전한 충전 방식을 자체 보유하는 것인데, 그렇게만 된다면 전기차 시장을 또 한번 뒤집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만큼 쉽지 않은 일이죠. 전기차 산업은 기업의 입장에서나 개인의 입장에서나 여러모로 미래먹거리인 것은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비롯해서 여러 전기차 관련 영상을 시청하시는 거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 대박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며 오늘의 한마디 전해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